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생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자두맛 쿠키의 도전이 새롭게 생기면서 바로 이 자두맛 쿠키와 앞으로 새롭게 추가된 바로 이 복숭아맛 쿠키에 관한 스토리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저와 함께 자두맛 쿠키 도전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클리어해보도록 할 거고요. 그러면서 잠깐 이번 영상에서 바로 이 복숭아맛 쿠키의 옛날 능력과 그리고 얘가 쿠키런 오븐브레이커로 넘어오면서 능력이 어떻게 바뀔지에 대한 추측까지 뒤에 해보도록 할 거니까요. 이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바로 도전하기 눌러주시고, 어 그럼 저는 이 자두맛 쿠키 이번에 새로운 스킨도 같이 나왔더라고요. 피서 준비의 달인 자두맛 쿠키 수련용 장애물 파괴 점수 천오백 점 증가. 요것도 될 수 있으면 구매해주는 게 좋을 것 같고, 여름 물놀이 준비는 완벽하게 끝났다. 혹독한 소금물 수영과 모래찜질 수영까지 전부 마스터. 이제는 수영만 잘하면 되겠는걸? 자두맛 쿠키 이제는 수영까지 마스터를 한다고 하는데 이 오리가 상당히 귀엽지 않나요 여러분들? 어. 자, 여기서부터 오리가 굉장히 깜짝 발랄한데 그럼 바로 스토리부터 보도록 하죠. 이야기 보기 뿅 눌러주시면은, 오, 비지엠 좋은데? 자두맛 쿠키, 복숭아맛 쿠키 벌써 해가 중천이다. 지금 출발하지 않으면 어두워질... 뭐야, 아직도 짐을 다 안 싼 거야? 지금부터 하면 되잖아. 짐 싸는 것 정도야 눈 감고도 할 수 있지. 스승님이 가르쳐주신 거 몰라? 언제 어디서나 전심전력 잊었어? 아유 알겠어. 빨리 준비해서 출발하면 되잖아. 오, 봉을 들고 있는 복숭아맛 쿠키. 휴, 왜 스승님이 너랑 같이 하산하라고 하신 건지 모르겠군. 하산하라고? 뭐지? 홀홀. 이런 이런, 아직도 마주치기만 하면 싸우는 건가? 사부 건자두 펫이죠? 홀홀홀. 하지만 결국 잘 해낼 거야. 그래, 그때처럼. 그때? 그때가 언제지? 그럼 바로 플레이. 수영도 축지법을 하면 되는 건가? 축지법까지 한다? 자두맛 쿠키 뭐지? 그럼 바로 시작해 주시면서 바로 이 돌멩이 파괴 뿅! 이거 돌멩이 놓치면 안 되거든요? 다 부숴주시고. 지금 근데 오리가 완전 시선 강탈인데 여러분들. 어. 오리가 막 뒤뚱뒤뚱 막 거리면서 달릴 때마다 어 뭐냐 이거 오리 굉장히 귀여운데 스킨? 그리고 지금 맵 같은 경우는 살짝 옛날에 카카오톡 쿠키에 나왔던 대나무숲 느낌 비슷한 맵이네요. 오. 뭔가 대나무 숲이랑 연관이 있을라나? 이어지는 스토리가? 자, 보물로 장애물 파괴 펑 해주시면서, 자, 두루마리 일반 젤리 육십칠 개 먹기. 이게 이제 신규 보물 능력인데 저 미션을 클리어하면은 보상을 줍니다. 자, 보탐 바로 가주시고, 이번에 보탐 굉장히 빨리 가는데요 그나저나 여러분들. 어, 왜 이렇게 빨리 가지? 참고로 지금 두루마리 미션 같은 경우는 여기 뜨죠? 어, 열세 개 먹었어 지금. 참고로 보너스 타임에서는 두루마리 보물 능력이 카운트가 안 되고요. 보너스, 근데 이거 자두먹기 왜 이렇게 진지해 보여? 여름옷 입고. 다시 한번 카운트 중. 뿅! 파괴 파괴. 돌 놓치면 큰일 나 진짜 이거. 파괴 파괴.
와, 겨우 파괴했다. 그렇지. 그러면서 이게 오, 미션 곰젤리 백십 개 먹기. 아, 클리어 못했는데 뭐야, 미션 쌓이네? 오, 미션 클리어 못하면 쌓이는구나, 쿨 타임 지날 때마다. 그러면서 이게 아까 축지법이라고 했었는데 이렇게 돌들 위를 뛰어다니면서 축지법, 어, 그게 그거였구만. 참고로 방, 참고로 방금 뭔가 젤리 폭죽 같은 게 터졌죠? 그게 두루마리 보상이거든요? 젤리 폭죽 뿅! 뿅! 파괴 파괴. 또 두루마리. 이 단 점프 여섯 번 하기. 이건 쉽지. 약간 닌자맛 쿠키한테 어울리는 미션이네. 자, 젤리 먹어주시고. 자, 요런 식으로 젤리 폭죽이 터지는데, 아, 못 먹었어. 저거 밑에 터지는데 어떻게 먹니? 와, 창 같은 것도 날라와. 그러면서 뭐야 이거 나중에 뭐 창 던지는 쿠키 나오는 거 아니야 이러면? 설마 대추맛 쿠키? 오, 뭐 창을 던져 제껴. 피해주시고. 창 던지는 누굽니까? 와! 자, 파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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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괴. 순식간에 실버. 아, 근데 하나 못 부셨어. 아, 이거 점수 굉장히 큰데. 자, 순식간에 골드 일까지 왔고요. 참고로 지금 보물 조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 개 쓰고 있는데 요게 가장 무난무난한 것 같더라고요. 신규 보물들 끼는 게 점수 가장 무난무난하게 나오고, 생명을 먹어주시고 이 단 점프 일곱 번 하기. 와, 위로 갔다 아래로 갔다가 와, 부딪혔어. 피해. 그렇지. 와, 위험했다. 다시 한번 피해주시고. 여기 뭐야, 계단이야? 피해 피해. 그렇지. 이 단 점프로 박살 내버리기. 장애물 뿅. 또 박살. 이거 쿠키 능력으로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할 때 장애물 부술 수도 있어. 뿅. 그 점을 잊으면 안 돼. 줘. 점프 일곱 번 하기. 와, 순식간에 다이아몬드 등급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바로 찍겠는데? 여기 신규 보물 파워라서 그런지 다이아몬드 등급 금방 찍습니다. 자, 바로 내려가 주시고 팍! 아! 아, 또 부딪혔어. 자, 이번엔 부딪히지 말고 능력 쓰고 코인 파티. 와, 다이아몬드 등급 이렇게 해서 쉽게 너무나 달성하고요. 제가 아까 말했듯이 될 수 있으면 최신 보물 순서로 끼면은 너무나도 쉽게 다이아몬드 등급 달성한다는 거. 어. 그런데 이거 아이고 두루마리 보물이 눈앞을 가리네. 뿅! 다행히도 안 부딪히지만 파괴 파괴. 돌멩이 하나 놓치면 안 돼. 순식간에 일억 칠천만 점 찍어주시면서 너무나 쉽게 다이아몬드 등급 달성했는데, 아, 저는 근데 이거 깨고 나서 뭔가 뒤에 스토리가 나올 줄 알았더니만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어, 요런 거 보상 모두 받기.
싹쓸이 해주시고, 그러면서 여러분들 아까 제가 영상 초반부에 말했듯이 지금 이렇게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로그인 화면에 자두맛 쿠키 옆에 자두맛 쿠키 다음으로 나올 복숭아맛 쿠키에 관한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과연 이 복숭아맛 쿠키는 어떤 능력으로 나올지 저와 함께 미리 보도록 하죠. 그럼 바로 카카오톡 쿠키런에서 복숭아맛 쿠키 능력 보시면은 능력 일정 시간마다 대나무 숲으로 들어가 사방에서 나타나는 대나무 자객을 퇴치한다. 아까 어찌 보면 이 자두맛 쿠키 훈련소가 대나무 숲이랑 상당히 비슷했는데 그 대나무 숲에 들어가 대나무 자객을 퇴치한다고 하거든요. 게다가 이 대나무 자객까지 아까 자두맛 쿠키 훈련소에 비슷한 게 나왔죠. 어, 이거는 뭐 대나무 자객의 분신? 인형? 같은 것 같은데 대나무 자객을 퇴치하면 퇴치 점수를 획득하며 연달아 퇴치할수록 더 많은 점수를 획득한다. 그러면서 대나무 숲에서는 신비로운 기운을 받아 오 단 점프를 할 수 있다 라고 하네요. 오, 오 단 점프까지 할 수 있는데 그럼 바로 게임에서 어떤 모습일지 바로 게임 시작! 뿅! 호이! 그럼 바로 시작해 주시면서, 자, 지금 이거 펫, 펫 같은 경우는 저런 판다 만두를 생성하면서 저 때는 장애물로부터 무적입니다. 무적. 뿅! 피해주시고. 그래서 이 복숭아맛 쿠키는 그냥 달릴 때는 능력이 없어. 대나무 숲에 입장을 해야 돼. 지금 머리 위에 게이지 차고 있죠? 이거 다 차면 바로 능력 발동. 뿅! 발동하면서 이런 식으로 대나무 자객들을 봉으로 물리치는 거야. 이 능력 상당히 제가 재밌었던 걸로 기억이 나거든요? 어. 근데 이 대나무 숲이 금방 끝나버려 이때는. 어. 이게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넘어오면서 대나무 숲에 뭐 오랫동안 머물러 있는다거나 아니면은 능력이 완전 이 다이노사워 쿠키처럼 완전 새로운 능력으로 바뀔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들 어떻게 바뀔 것 같아요? 어. 다시 한번 대나무 숲 입장 해주시면서 자객 제거. 어떻게 능력이 바뀌어서 나올지 상당히 궁금한데, 저는 기존 능력 그대로 나오면서 뭔가 새로운 능력에 마법사탕을 추가해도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다이노사워처럼 완전 새롭게 바꿔도 좋을 것 같고. 음. 펫도, 와, 펫도 만두 생성하는 거, 이거 제가 봤을 때 만두 펫은 무조건 능력 바뀐다. 어. 저렇게 밋밋하게 만두 젤리 생성하는 능력은 절대 나올 리 없어. 다시 한번 대나무숲 입장 해주시고, 이 자객들 한 마리 처치할 때마다 점수를 주기 때문에 제거 점수 많이 많이 제거해줘야 돼요. 그럼 이렇게 해서 자두맛 쿠키 다음으로 나올 가능성이 큰, 아니 확정적인 바로 이 복숭아맛 쿠키, 옛날 카카오톡 쿠키런 능력까지 같이 봤는데 얘는 과연 쿠키런 오븐브레이크로 넘어오면서 능력이 어떻게 바뀔지 여러분들 추측하시는 거 있으시면 아래 댓글에다가 추가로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마 제가 추측하기에는 기존의 카카오톡 쿠키런 능력 그대로 비슷하게 나오면서 이제 마법사탕 능력이 추가되면서 이런 대나무 자객들을 쓰러뜨릴 때마다 얘네들이 잎사귀 젤리를 떨어뜨리는 거지. 그 젤리를 추가로 획득하는 뭔가 그런 식의 아주 살짝의 변화가 있지 않을까 싶다는 거 알아가시면서, 그럼 좋아요, 구독 여기까지. 뿅!